지금 어떤 버튼을 눌러도 이게 색깔이 바뀌도록 만들면 돼요. 그래서 보면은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렇게 볼게요. 그래서 아까 우리가 만들어 놓은 게 is red 여기까지 만들었었죠? 이제 보면은 잘 보세요. 버튼이 여러분 지금 onClick 요거밖에 안 되거든요. 왜? 우리가 onClick 얘만 걸어놨으니까. 그쵸? 근데 이런 식으로 버튼이 많을 때 여러분이 이렇게 일일이 다 onClick을 다는 게 효율적일까요? 아니죠. 우리 자바스크립트에서 이 버튼 찾는 방법 알고 있잖아요. 그쵸? 어떻게 하면 되죠? 자, 버튼의 씨에스에스 color green 하면은 그냥 버튼에 있는 모든 모든 버튼들이 컬러 값이 green 되겠다. 그래서 지금 여기 green을 바뀌었잖아요. 그쵸? 그러면 이거랑 비슷하게 마찬가지로 버튼을 클릭을 했을 때 클릭 함수가 있었죠? change body background 요거를 실행시키겠다 라고 하면 사실 끝납니다. 네, 여기까지 생각하는 게 어려웠을 수도 있어요. 이렇게 하는 게. 그래서 함수를 거는 데는 두 가지 방법이 있다. 첫 번째, onClick을 하던가, 두 번째, 이렇게 버튼 클릭이라는 클릭 함수를 쓰던가.